이스라엘의 메시아닉 공동체와 성도의 소식과 기도 제목을 전하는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예비군으로 다시 소집된 조엘 젤스키 소식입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사이의 긴장감은 역대 최고조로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시월 일일 지상군 일부가 제한적 지상작전에 돌입했으며 다시 예비군을 소집하고 있습니다. 필드 오브 휘트의 대표인 조엘 젤스키는 작년 시월 전쟁이 시작되자 탱크부대 장교로 예비군에 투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 모든 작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몇 달 동안 사역에 집중하던 조엘은 올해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다시 예비군으로 소집된다고 합니다. 이에 조엘은 몇 가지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첫 번째는 필드 오브 휘트에서 십이월에 있을 하누카 캠프를 위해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필드 오브 휘트는 지난 유월절 캠프 때도 조엘이 예비군으로 소집되었기 때문에 캠프를 대신 인도할 사람을 구해 캠프를 진행했는데요. 이번 십이월에 있을 하누카 캠프도 조엘이 예비군으로 소집되어 함께 할 수 없기에 조엘을 대신해 캠프를 인도할 사람을 구해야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메시아닉 군인들이 입을 방연복을 위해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방연복은 불이 붙었을 때 쉽게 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군대에서 화재 위험이 있는 작업이나 전투 상황에 입을 수 있는 전투복인데요. 정규군으로 복무 중인 군인에게는 방연복이 보급되지만 예비군으로 소집된 군인들에게는 재고가 충분치 못해 방연복이 없는 예비군 군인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드 오브 휘트와 조엘은 메시아닉 유대인 군인들에게 제공할 방연복을 나눠줄 계획이라고 합니다. 방연복은 하나당 오백 달러이며 총 백오십 벌을 나눠줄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날아오는 헤즈볼라 로켓으로 이스라엘 북부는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조엘 젤스키의 집과 필드 오브 휘트가 있는 카치린이라는 마을에도 헤즈볼라 로켓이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지만 몇몇의 부상자가 발생했고 몇몇 집이 파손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조엘의 공동체가 있는 사람의 집도 파손되었는데요. 이처럼 이스라엘 북부가 끊임없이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에 조엘은 자신의 가족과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 시간 들으신 소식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예비군으로 다시 소집된 조엘 젤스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며 이스라엘 북부에 남아있는 조엘의 가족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필드 오브 휘트를 통해 메시아닉 유대인 군인들에게 방연복이 무사히 전달되기를, 그래서 메시아닉 유대인 군인들이 안전히 작전을 수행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필드 오브 휘트에서 십이월에 진행할 하누카 캠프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예비군 소집으로 하누카 캠프를 진행할 수 없게 된 조엘을 대신해 하누카 캠프를 진행할 사람이 구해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며 하누카 캠프를 통해 아이들이 예슈아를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예비 군사 학교에서 복음을 전하는 트리 오브 라이프 소식입니다. 트리 오브 라이프는 이스라엘 북부 하이파 거리에서 예슈아의 복음을 전하며 온라인으로 팟캐스트로 복음을 전하는 메시아닉 단체입니다. 이스라엘에는 군대에 입대하기 전 군 복무 준비를 돕는 예비 군사훈련 학교가 있습니다. 군 복무를 더 잘 준비하고자 하는 사람들 또는 특수병과나 특수부대에 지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원하여 일 년 동안 훈련을 미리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때는 아직 군인의 신분이 아닌 민간인으로서 사회봉사 활동을 하고 신체적 훈련을 받으며 공동체성과 리더십을 훈련받는다고 합니다. 트리 오브 라이프는 이번에 어느 한 훈련 학교에서 자신들을 초청했으며 그 학교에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보았다고 합니다. 트리 오브 라이프가 훈련생들 앞에서 복음을 전할 때 훈련생들은 유대인, 아랍인 할 것 없이 모두 말씀에 흠뻑 빠져들었고 심지어 노트에 메모하는 사람들도 심심치 않게 보였습니다.
그들은 예슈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용서받는 방법과 복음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심도 있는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트리 오브 라이프에게 할당된 시간이 끝났음에도 통솔하던 감독관은 훈련생들에게 기도받고 싶은 사람들은 다 기도를 받고 와도 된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예슈아께서는 그때 기도를 받은 모든 사람을 치유하셨습니다. 모든 시간이 끝나고 감독관은 다른 훈련 학교에도 트리 오브 라이프를 추천해 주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이 전해진 곳에서 사람들을 치유하셨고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다음 장소로 트리 오브 라이프를 인도하셨습니다. 수개월간 전쟁이 지속되면서 이스라엘 사회는 굉장한 불안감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신념이 흔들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국을 지키기 위해 군대에 입대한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통해 이스라엘 군에 그리고 이스라엘 사회에 예슈아에 대한 복음과 사랑을 계속해서 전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트리 오브 라이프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트리 오브 라이프로부터 복음을 들은 예비 군사 훈련학교 훈련생들 안에 복음이 뿌리내려 나중에 자대 안에서 예슈아의 빛으로 소망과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이 예비 군사 훈련 학교를 시작으로 다른 학교에서 있을 나눔 시간에도 많은 훈련생이 복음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작년에 뇌종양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네 살 여자아이 사라 소식입니다. 베아드 하임은 이스라엘에서 낙태를 고민하는 산모를 상담하며 그들에게 출산을 권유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아이와 가정을 지원하는 메시아닉 단체입니다. 베아드 하임은 뇌종양으로 입원했다가 지금은 재활을 받고 있는 네 살의 여자아이 사라에 대해 소식을 나눴습니다. 사라는 원래 굉장히 활발하며 말도 잘하고 사교적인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걷는 것이 서툴어지고 자주 넘어지면서 구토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라의 부모는 사라를 데리고 병원을 방문했고 엠알아이 검사 결과 뇌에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생명이 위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라는 바로 응급수술을 받게 되었으며 여덟 시간의 수술 끝에 종양은 무사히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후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는 합병증으로 식도에 구멍이 뚫려 곰팡이 감염과 패혈증이 발생했습니다. 그로 인해 장이 괴사하여 장의 상당 부분을 제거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사라는 병원에 입원했던 초반에 여러 합병증으로 생사가 오갔었지만 지금은 많이 회복되어 퇴원했고 병원을 통원하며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배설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장치인 장루와 음식을 삼킬 수 없어 영양분을 인공적으로 공급하는 피이지 튜브를 몸에 달고 있습니다. 또한 재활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한 재활 유치원을 다니고 있으며 자가 호흡을 할 수는 있지만 아직 원활하지 않아 이동식 인공호흡기를 항상 곁에 두고 있습니다. 회복이 불가능할 것만 같던 사라는 지금 기적적으로 회복되고 있으며 이는 병원의 많은 의료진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사라가 물리치료를 받던 중 예슈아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치료사는 흥미로워하고 놀라워하며 사라의 부모에게 이 아이가 예슈아를 어떻게 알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라의 부모는 가족의 믿음을 설명하며 예슈아를 자연스럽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라와 사라의 가정은 그 병원에서 자연스럽게 믿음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들으신 소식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사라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사라가 인공호흡기 없이도 자가 호흡을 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며 음식을 튜브를 통해서가 아닌 입으로 섭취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사라와 사라의 가정을 통해 그리고 사라를 돕고 있는 메시아닉 공동체를 통해 사라의 재활을 담당하는 병원과 유치원에 예슈아를 믿는 믿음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회복과 메시아닉을 위해 항상 함께 기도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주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이었습니다.